기아 시즌 초반 상승세가 아주 무섭습니다. 이 기아 상승세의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뒷문, 불펜진의 대활약인데요. 이 불펜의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아, 그래도 소방수 또 정해영 선수죠. 아, 네, 네.
아, 네, 봤습니다. 바로 마무리 우리 정해영 선수인데 이 정해영 선수가 지난주에 어마어마한 아주 대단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만 이십이 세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올 시즌 풀타임 마무리 사 년째를 보내면서 KBO 리그 역대 최연소 백 세이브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저희 먼저 박수 먼저 치고 가시죠. 와. 사실 이 선수가 지난 시즌만 하더라도 시즌 초반에 구속도 안 나오고 또 컨디션 난조도 있고 하면서 야, 이거 마무리로 계속 가는 게 맞아?
음, 음.
라는 의구심마저 들었는데 올 시즌은 초반부터 정해영 선수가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기아의 불펜에 상당히 지금 힘이 되고 있어요.
네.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난해는 뭐 구속 때문에 좀 많이 초반에 많이 힘들었었는데 올 시즌에는 너무 이게 구속도 올라오면서 마운드에서 본인이 자-, 자랑하는 패스트볼로 승부를 하면서 도망가지 않는 원래, 원래 모습 정해영으로 돌아왔다 그런 부분들이 보여서 듬직해 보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귀한 기록을 세운 귀한 선수 한번 모셔놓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전화 인터뷰 준비해봤거든요. 정해영 선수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KIA 타이거즈 투수 정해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그냥 투수가 아니잖아.
<laughs>
지금 뭐 열심히 최고의 소방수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 정해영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아니, 먼저 KBO 리그 역대 최연소 백 세이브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네, 백 세이브 달성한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제 힘으로 한 백 세이브 아니라고 생각해요. 앞에 투수들, 야수들이 다 잘해서 그래야지 기회가 오는 거고, 또 어떻게 보면 그 기회를 제가 잘 살려서 조금씩 세이브를 하나씩 적립해 갔는데 그게 어느 순간 백 개가 됐던 것 같아요.
어, 아니 백세이브는 뭐 KIA 타이거즈 뭐 선수 출신으로서는 선동열 감독 이후로 처음이에요. 아니 이런 선동열 감독님하고 같이 이름을 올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 아직 한참 멀었죠. 아예 네, 선동열 감독님의 이제 발가락도 아직 못 갔고 앞으로 계속 더 열심히 해서 안 다치고 좀 꾸준하게 하고 싶습니다.
당시 딱 백 세이브 거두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서 축하 인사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요. 부모님의 반응도 궁금하고 가장 인상 깊었던 축하 인사가 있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엄마한테 바로 전화 왔고요. <laughs> 엄마도 되게 보고 싶어 했는데 현장에서 서울이다 보니까 엄마가 못 오셔가지고 좀 많이 아쉬워하셨는데 이제 광주 경기 때 시상식 있다고 구단에서 알려주셔가지고 그때 꼭 엄마 초대해드리고 싶고, 제일 인상에 남는 건 아빠가 저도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경기 끝나고 호텔에 와주셨어요. 그래서 그게 좀 저도 <laughs> 많이 놀랬는데 일단 또 형들 뭐 선배님들 또 많이 놀리시기도 하고 아빠가 직접 와서 축하해 준 게 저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 사전에 전혀 이야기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버지께서 그날
네, 네. 아니 약간 뿌듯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 마운드에 있으면 굉장히 듬직하고 이런데 또 아빠 엄마 이러니까 되게 좀 어? 애기 같다. <laughs>
그 사실 백 세이브 거뒀던 그날 경기에서 이제 육 대 이로 팀이 리드한 상황이긴 했지만 키움의 주자가 두 명이 출루한 상황에서 등판을 했잖아요.
네.
이게 이제 이닝이 딱 시작했을 때 마무리 투수가 등판하는 거랑 주자가 깔려있는 상황에서 나가는 거랑 이 심적 부담감도 달랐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우선은 무조건 막고 싶었는데 앞에 있는 주자를 다 줘가지고 그게 좀 제일 아쉽고요. 그래도 일단 불펜에서 처음부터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 항상 일단 마음 안, 안 놓고 점수차도 그렇게 많이 난 편이 아니어가지고 준비를 많이 했던 게 좋은 결과로 나왔던 것 같아요.
지난해 시즌 초반에 시작할 때 구속도 올라오지 않고 되게 많이 힘들게 시작을 했잖아요. 올 시즌을 준비하면서 뭐 다르게 좀 준비한 부분이 있나요?
일단 미국 드라이브라인을 다녀왔던 게 제일 큰 것 같고요. 드라이브라인은 좀 부상 위험도가 많이 높다고 들어가지고 제대로 된 몸을 만들고 미국 건너가서 또 똑같이 열심히 운동했던 게 부상도 안 당하고 잘 소화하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드라이브 라인 갔다 와가지고 이, 삼 킬로그램가 늘었어요, 구속이. 뭐 어떤 훈련을 중점적으로 하신 거예요?
우선 거기서는 뭐 일 대일로 막 웨이트라든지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약간 프로그램을 받아가지고 또 이제 본인이 혼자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제가 가서 제 투구폼 분석을 했는데 스트라이드를 한 순간 상체가 많이 열려있고 많이 앞으로 쏠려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 이제 스로잉도 빨라질 수 있는 힘도 그렇게 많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스피드도 잘 안 나오고 했었는데, 보완하려고 계속 생각해 보다가 오른팔 스로잉을 킥해서 오른팔을 밑으로 무릎 쪽으로 밑으로 한번 찍었다가 위로 올라오면은 지금은 이제 바로 뒤로 빼가지고 최대한 빨리 top 포지션에 올라와서 회전으로 많이 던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게 조금 제 생각에는 좀 안 좋은 상체 잡동작 같은 게 없어져가지고 힘이 최대한 잘 써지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초반 컨디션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거든요. 뭐 시즌 처음으로 여덟 경기 연속 세이브를 거두기도 하면서 굉장히 지금 페이스가 너무 좋은데 좀 비결이 있을까요?
저도 뭐 개막전 들어가기 전까지 솔직히 약간 걱정을 안 했다면 거짓말이에요. 작년에 워낙 안 좋아가지고. 근데 뭐 일단은 시즌 끝나고부터 마무리 캠프 때부터 저는 이제 좀 시즌을 준비했다고 생각을 해요. 기간을 좀 오래 잡고 천천히 준비했던 게 개막전에 맞춰서 몸도 잘 올라왔고 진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컨디션이 그때 당시 좋아가지고 근데 또 너무 좋아도 한번 그때 인천에서 한번 맞아가지고
음.
음.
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맞았을 때 되게 멋있었어요. 근데 타구가 되게 멋있게 날아가더라고.
근데 홈런 두 개 합쳐서 한 삼백 미터
나갈나가같이, <laughs> 그치? 근데 어떻게 보면 최정 선수한테도 정말 정면 승부를 하면서 투아웃을 잡고 그래도 와, 이 정해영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다. 이 본인의 구위가 너무 지금 자신만만하고 좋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끝나고 나서 모니터링 한번 해봤어요?
봤죠. 봤는데 뭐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그 전 두 타자를 삼진 잡았을 때도 직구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제가 불리한 카운트에서는 제가 제일 약간 자신 있고 제일 그때 당시 좋은 구종을 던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뭐 그때 당시에 제일 좋았던 구종이 직구였고 그렇지만은 또 이제 문학 야구장이 워낙 뭐 잠실만큼 크진 않기 때문에 뭐 제가 조금 조심했어야 되지만 진짜 무턱대고 겁없이 붙었던 게 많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 아무리 컨디션이 좋고 해도 사실 마무리 투수라는 보직은 이 블론 세이브와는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 마무리 투수에게 블론 세이브란 뭔가요?
제일 안 하고 싶은 거죠. 정재훈 코치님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솔직히 마무리 투수가 블론을 안 할 순 없고 물론 하게 되면 되게 허무하고 허탈할 텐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제가 그 다음 경기를 잘 준비를 해야 되고 또 그 다음 경기 잘해서 또 세이브를 올리면은 그 전날에 했던 블론 세이브는 아무도 기억을 하지 아, 않으니까 블론 세이브 한 날보다 그 다음 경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프로에 들어와서는 퓨처스리그에서 처음에 선발로 준비했다가 일 군에 합류하면서 불펜으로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첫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지금도 아직까지 선발에 대한 생각이 좀 있습니까?
아니요, 지금은 전혀.
<laughs> 마무리가 딱 본인한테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처음 했을 때는 그냥 진짜 별 생각 없었는데 뭐 계속 하면 할수록 이제 오강 싸움도 하고 상위권에서 그 보직을 맡다 보니까 솔직히 막 블론 세이브를 하게 되면은 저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연패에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중요한 경기 막아가지고 상승 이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부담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임은 뭐 한 번씩 느껴지긴 해요. 아까 말했다시피 제가 막으면 상승세, 상승세를 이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좀 그런 거에 많이 집중해서 좀 계속 막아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투수로서의 롤모델이 있습니까?
오승환 선배님이시죠?
아, 그 오승환 기록을 깨겠다.
아, 그건 아직 한참 남았
<laughs>
아, 뭐 기록은 깨지라고 있는 거니까요, 늘.
네.
뭐 일단 안 다치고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기록은 계속 쌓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올 시즌 기아 불펜을 보면 최지민, 곽도규, 정상현, 장현식 등 정말 필승조 카드가 큰 장점일 것 같아요. 마무리로서 앞에 이제 필승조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어떤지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까지 좋은 컨디션, 좋은 구위를 유지해 올 수 있는 게 그 먼저 앞에 던진 선발 투수들 역할도 되게 컸고요. 중간 투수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저는 구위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뭐 저한테도 좋은 결과도 나오고 앞에 형들, 뭐 도규, 지민이한테도 뭐 한두 타자, 일 이닝 이렇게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저희도 그게 많은 시너지 효과가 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해 에이피비씨 대표팀 목표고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태극마크를 달았어요. 프로에 와가지고 일본 타자들, 대만 타자들 상대하면서 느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확실히 일본 타자들이 좀 많이, 음, 정교하다는 걸 많이 느꼈고요. 제가 도쿄돔을 처음 그 일본이랑 에이피비씨 결승했을 때 올라갔는데 그때 만석이었는데 좀 많이 긴장되더라고요. 처음으로. 원래 와 만석 됐구나 약간 이러고 좀 약간 집중이 좀 더 잘 됐다면 그때 당시에는 저도 모르게 좀 긴장을 했는데 그런 큰 구장, 큰 대회에서 그런 긴장을 한번 느끼니까 올해 시즌부터는 조금 많이 집중도 하, 할 수 있고 좀 많이 신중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범호 감독이 올 시즌에 이제 불펜 운영을 하면서 사실 정해영 선수에 대한 뭐 연투도 좀 피하고 또 힘든 스케줄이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관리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선수 입장에서는 좀 그런 부분들이 어떤지, 그리고 혹시 이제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에게 특별하게 지시를 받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저는 너무 감사하죠. 그 또 앞에 좋은 투수들이 있기 때문에 또 저를 그렇게 쉬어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몸이 근질거릴 때 없나요? 경기보다 아, 이거 내가 나가도 되는데.
아, 네. 제가 항상 저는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오- 오히려 코치님, 감독님이 시즌 길고 또 이제 다음날 경기도 중요하니까 좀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정재원 코치가 뭐 포크볼을 되게 잘 던지잖아.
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 정해영 선수도 포크볼을 이제 한 번씩 던지긴 하지만 뭐 정재원 코치로부터 뭔가 전수를 받은 게 있습니까?
네, 물어보긴 합니다. 그런데 좀 사람마다 감각이 다 약간 틀리듯이 저도 일단 코치님처럼 진짜 던지고 싶은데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계속 연습을 하고 있긴 있어요.
올 시즌 초반 정말 대단한 기록을 세웠는데요. 앞으로 이제 남은 기간 목표 궁금합니다.
어, 원래는 항상 목표를 블론 세이브로 두고 있어요. 근데 이미 하나 해, 해버려가지고 기록도 그렇고 그냥 하다 보니까 백 개까지 쌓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계속 하겠습니다. <laughs> 목표를 딱히 정하진 않고 그런데 팀은 꼭 우승했으면 좋겠고요.
음. 네.
저는 제 주어진 임무 열심히 하루하루 잘 수행하면서 하는 게 또 이제 기록도 쌓이고 팀도 승수도 쌓이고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진짜 팬분들이 많이 야구장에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 선수들 다 같이 힘이 너무 많이 나는데 앞으로도 좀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은 경기력으로 많이 보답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